안녕하십니까. 타보면 하는 리뷰 <clears throat> 10탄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오늘은 실내에서 시작을 했네요. 오늘의 차량은 뭔지 아시겠습니까? 제네시스 GV80입니다. 네, 밖으로 나왔습니다. 와, 진짜 웅장합니다. 진짜로. 진짜로 웅장합니다. 그 유튜브나 이런 영상에서 봤던 거에 비해 엄청나게 웅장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커다란 그릴에 양옆에 제네시스 날개를 형상화한 라이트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무광 블랙이라 낮에 보면 진짜 이뻐요. 색깔 와, 대박이더라고요. 훨씬 웅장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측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날개 형상한 것도 있고요. 진짜 자태가 웅장합니다. 후면부 역시 마찬가지로 특유의 램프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날개 형상화한 저 램프들 상당히 멋지다고 봅니다, 저는. 자, 운전석에 왔습니다. 운전석에 와서 보면요, 센터 fascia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불을 어떻게 켜냐, 이거 보세요. 엄청 많아 뭔가, 그죠? 자, 불을 켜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fascia는 이렇게 생겼고요. 되게 여기 두껍게 쫙 들어가 있고요. 여기 오토 에어컨에 이게 다 터치더라고요, 보니까. 시트 키는 거 다 터치에 열선 핸들 이건 뭐야? 어머, 이건 뭐니? 아, 뭐 공기청정기 같은 거 뭔가 봅니다. 열선 핸들 다 터치로 돼 있는데 터치감 괜찮습니다. 그리고 진동이 와서 햅틱 반응이 와서 내가 터치를 했구나 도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좋아요. 반응이 없으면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여기에 꽂는 거, USB 꽂는 거, 충전기 꽂는 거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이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다이얼 돌리는 기어. 써보니까 저는 나름 괜찮았어요. <clears throat> 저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게 참 말이 많더라고, 그죠? 그리고 여기에는 모드 변경이랑 뭐 여러 가지들이 있네요. 그리고 이게 좀 여기 이걸 어떻게 여냐 막 하면서 막 했는데 이걸 누르고 막 이렇게 당기면 안 열려. 아, 당기니까 안 열려. 당연히 안 열리지. 여기가 열리는 거니까. 예, 여기가 열립니다. 상당히 깊어요. 근데 진짜 여기 상당히 깊어요. 엄청나게 깊고요. 이건 뭐냐? 아, 번호판 주차 그거네. 예, 상당히 깊고요. 여기 조그만한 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와, 엄청나요 진짜. 닫고 진짜 제네시스의 고급차, 고급 제네시스답게 진짜 있는 옵션 다 있어요. 응? 메모리 시트, 아까 보셨듯이 통풍, 열선, 뭐 핸들 뭐 다 있어요. 일단 불은 끌게요. 그리고 선루프도 있습니다. 지금 선루프 어차피 지금 의미가 없긴 한데 선루프도 있고요. 아, 이것 봐요. 응? 디지털 계기판이에요. 디지털 계기판. 이거 모드에 따라서 또 이렇게 에코 모드면 이 모양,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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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혹시 안 들리겠지? 아, 이 시트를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 이게 모드를 바꾸면 시트도 같이 바뀌네. 예, 시트도 같이 움직여요. 아, 신기합니다. 진짜 고급차가 괜히 고급차가 아니구나 싶습니다. 이제 뒷자리를 한번 가볼게요. 왜냐면 패밀리카다 보니까 아무래도 뒷좌석에 사람을 또 태울 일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니, 많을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타고 내릴 때마다 문을 열면 이 밑에 이 사이드 스텝이라고 하나요? 이 발판이 나와서 타고 내리기 편하게 해줍니다. 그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불은 여기에, 선루프 때문에 불 여기에 붙어 있고요. 이쪽 불도 켜주겠습니다. 자, 불을 켜고, 와, 진짜 광활합니다. 역시, 와, 역시, 예? 거대한 SUV 답습니다. 엄마야. 진짜 큰 SUV답게 공간이 아주 광활하게, 예? 주먹 하나 하고도 더 들어갈 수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발 편하게 이렇게 넣어서 필 수도 있고요. 고급형 아니랄까봐 여기에, 와, 여기 그거 있네요. 콘센트 꽂는 거. 오, 콘센트 꽂는 것도 있고, 여기에 두 개나 충전선을 두 개나 달아주고요. 뒤에서도 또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뒤에서도 에어컨 뒤 공조기도 또 따로 조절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네요. 아, 이것도 좋다. 오, 이거 좋네요. 여기 이렇게 딱 에어덴트 딱 달려 있고요. 열선, 잠깐만, 뒷좌석 통풍도 있어? 와, 대박. 예, 뒷좌석 통풍까지. 뒷좌석 열선은 많이 봤는데 뒷좌석 통풍까지 있네요. 대단합니다. 여기에는 문을 잠그고 여는 것이 있습니다. 네 자리가 동시에 다 되는 거네요, 이게. 이건 조금 신기합니다.
옷걸이 있고요. 거울이구나 이거. 화장 거울이 뒷좌석에 두 개가 달려 있어요. 여기 반대편 쪽에도 이렇게 하나 달려 있고요. 두 개 달려 있고요. 아, 대단하네요. 좋아요. 확실히 고급형은 다르다. 예, 좋습니다. 이제 약간의 주행을 해볼 건데요. 이 차량은 주행하기 앞서 가솔린 차량이고요. 3.5랑 2.5 터보가 있던데 얘는 3.5입니다. 근데 신기한 거, 이거 빨간불 이거 지금 제 시야에는 아주 희미한데 카메라에는 진하게 들어와 있네요. 예, 여튼 그래서 그런지 연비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연비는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가솔린 차량이라 되게 조용하고요. 3.5라 그런가 엄청 잘 나갑니다, 차가. 근데 확실히 SUV의 그 한계는 못 이겼어. 휘청 휘청 하면서 되게 막 불안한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타던 게 다 세단류라 그런가 확실히 그런 부분은 느껴지고요. 뭐 간단하게, 진짜 간단하게 잠깐 주행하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솔린 차량답게 조용하고요. 방금 참고로 시동 계속 켜고 있던 거예요. 근데도 되게 조용하죠? 가솔린이니까 가속할 때도 좋고요. 저기 조용해요. 예. 조용한데 심지어 오토 스탑이 있어서 연비에 약간의 도움이 되기도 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가면은 네, 괜찮아요. 와, 이건 뭐야? 아, 뭐 충전하고 있는 건가? 아니네. 예, 상당히 준수하고 좋습니다. 진짜 진짜 조용하고 잘 나가. 3.5 가솔린. 네, 대신 연비가 안 좋겠죠. 기름값이 많이 나가겠죠. 예, 지금 골목길을 다니고 있는데요. 차가 확실히 크고 웅장하게 느껴집니다. 다니다 보면. 그리고 옵션들도 많아서 정말 좋습니다. 진짜 돈 생기면 한번 진짜 타고 싶은 차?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끝이에요. 진짜로. 조용하고 잘 나가고 거대하고, 조용하고 잘 나가고 거대해요. 끝이에요. <laughs> 예. 나중에 또 다른 차량 타볼 기회가 생긴다면 그때 또 타보면 하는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이 계시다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